아멘. 우리 함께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선포되어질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삼 장 십사 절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 십사 절로 이십칠 절까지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지붕에 있는 자는 내려가지도 말고 집에 있는 무엇을 가지러 들어가지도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그날에 아이 밴 자들과 젖먹는 이런 자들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이 일이 겨울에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는 그 날들이 환난의 날이 되겠음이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시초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만일 주께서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하셨더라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거늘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하셨느니라. 그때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보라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행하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을 미혹하려 하리라. 너희는 삼가라. 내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노라. 그때 그 환난 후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에 있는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리라. 또 그때에 그가 천사들을 보내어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땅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아멘. 우리 앞뒤 좌우 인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성령 충만 행복하십시오. 인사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성령 충만 행복하십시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역사의 피날레 인자의 재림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우리 인생 중에 참 가치 있는, 우리가 믿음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가치 있는 그런 일들 중에 하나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그 예배가 참 우리 인생 중에 굉장히 가치 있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인생 가운데 가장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되는 것도 예배입니다. 나의 가장 가치 있는 것을 마땅히 받으실 만한 분께 드리는 것이 바로 예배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나의 가장 가치 있는 것을 하나님 외에 그 어떤 우상에게 드려진다면 하나님도 가슴 아파하고 정말 우리들도 가슴 아픈 일이 됩니다. 오늘 최선을 다하여서 우리가 인생 중에 가장 소중하다고 여기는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런 예배가, 예배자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역사의 마지막과 그때 있게 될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십사 절입니다. 십사 절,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선 것을 보거늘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종말이 임할 때 일어나는 명확한 징조 가운데 한 가지는 멸망에 가증한 것이 나타난다, 그렇게 말합니다. 나타나지 말아야 될 것이 나타난다. 어, 그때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여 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다니엘서 십일 장 삼십일 절 이하를 보게 되면 멸망당할 것이 서게 된다는 말씀이 있는데 그 사건이 이루어지게 된 겁니다. 주 칠십 년 실제로 로마 제국이 예루살렘을 침범하여 성전을 완전히 회파하고 그곳에 우상을 세웠는데 그 예언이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것을 대단한 신성 모독으로 그렇게 여기게 됩니다. 이 시대의 문화를 보더라도 우리가 인정하지 하면 안 되는 것들이 당연하게 들어와서 그것도 문화라고 하는 그런 이름으로, 그런 어떤 이 겉으로 드러난 모양으로 한 세대를, 한 세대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생겨서 안 될 문화가 생긴 것도 경계해야 될 일인데 너무나 당연시 여기고 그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즐기고 또 그것을 누리는 그런 시대가 바로 되었기에 우리는 이런 시대를 말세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성적인 타락과 음란 문화와 사람들은 당연히 즐겨도 되는 것처럼 이런 모든 것들을 여깁니다. 모르면 바보 취급을 당하는 시대, 하지 않으면 덜 떨어진 그런 사람 취급을 받고 있는 그런 시대입니다. 예전에는 매스컴 그리고 드라마 이런 데서 터부시하고 나오면 안 되는 장면들이 요즘은 아주 당연하게 아무렇지도 않게 나오고 그것을 쉽게 받아들이는 그런 추세가 또 오늘날의 시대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이야기하면 꼰대 이야기를 듣고 그런 이야기를 하면 뒤, 뒤떨어진 그런 세대라고 평가를 받는 그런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뭐 드라마 속에 사랑하는 두 청년 남녀가 어쩌 좋아하게 됐고 사랑하게 되면 바로 잠자리로 들어가는 그런 장면들이 나오는데, 뭐 이제는 결혼 전에 잠자리를 하는 것이 아무렇지도 않게 어 그렇게 받아들여져 버리는 그런 어떤 그런 이야기를 하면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그런 이야기를 하느냐라고 하는 그런 정도의 시대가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현대인들이라고 해서 다 그렇게 말한다고 해서 더 현대인들이고 더 뭐 앞장서서 나가는 사람이고 깨어있는 사람이고 그런 거 아닙니다. 몰라서, 몰라서, 몰라도 되는 것을 모르는 것이 바로 거룩이고, 우리가 지켜야 될 것을 지켜야, 끝까지 지켜야 되는 것이 때로는 거룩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이 시대 문화가 하나님의 심판과 종말을 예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땅을 심판하시되 이 땅의 불신앙과 교만과 타락을 반드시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시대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가져야 될 태도는 그러면 뭐 어떤 것인가? 거룩한 모습은 어떤 것이고 경건한 모습은 어떤 것인가? 오늘 십사 절 하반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은 그리스도인들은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그 한마디로 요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영적으로 깨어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어, 세상에서 살 때 집착하지 말아야 될 것이 두 가지 정도 나오는데, 어, 첫째로는 시대를 읽어내는 영적인 통찰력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 지금 영적인 통찰력을 가져야 됩니다. 성경을 읽는 자는 구체적으로 역사 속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어, 알아야 됩니다. 그런 일들이 죄로 인해서 반복되지 않도록, 다시 우리 가운데 임하지 않도록, 우리가 이 코로나 팬데믹을 다 지나고 나면 어, 이 감염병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깊이 우리가 기도하면서 이 감염병이 다시는 재발되지 않도록 우리는 더 긴장을 가지고 이 시대에 창조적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세대가 흘러가는 대로 그저 뭐 이 시대가 그런 시대니까 라고 하는 말로 파묻혀서 살아가면 안 될 것입니다. 그냥 시대의 유행이니까 따라가야 된다라고 생각할 것이 아니라 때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깨어 있어서 거스릴 줄도 아는, 그것을 역, 역으로 나갈 수도, 나갈 줄도 아는 그런 믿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깨어 있어서 이 시대의 징조들이 어떠한 의미를 나타내고 있는 것일까, 그것을 영적으로 통찰하고 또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되기 위해서 세상에 대해서 조금은 눈 감고 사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 뭐 일어난다고 해서 볼 것도 아니고 다 들린다고 해서 들을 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육적으로 절제하면서 거룩을 더 우리는 추구하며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뒤로 돌이키지 말아야 됩니다. 세상과 세상 것을 우리는 어, 사랑하지 말아야 됩니다. 물론 우리가 그것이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 삶 가운데 필요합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돈이 필요합니다. 돈을 좋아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돈에 우리는 매이면 안 됩니다. 돈에 집착하면 안 되고 돈에 우리가 매몰되면 안 됩니다. 돈이 우리를 지배하게끔 그렇게 만들면 안 됩니다. 우리가 돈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은 맞지만 우리가 돈을 지배하고 살아야 됩니다. 필요에 따라서 쓰기 위해서 버는 것이지 내가 돈이 나를 지켜줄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인생을 지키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단어들을 쓰지 않습니까? 세속적이다, 또 속물이다 라고 하는 그런 말을 씁니다. 뭐 의미 없이 우리가 뭐 그 좀 열심히 살려고 하는 사람을 세속적이다, 속물이다 그렇게 평가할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세속적이고 속물인 사람들의 태도는 우리는 보면 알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시기를 원하는 것이 있는데 세상 것에 너무 집착하고 있는 것이 있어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지 못하는 경우도 너무 많기 때문에 이런 모든 것들을 좀 내려놓고 살아라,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때로는 내가 집착하는 어떤 것을 내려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내 마음에 세속적인 것이 너무 많이 자리 잡고 있기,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중심에 계시지 않는다면 받을 축복을 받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한 태도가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의 영적인 태도가 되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결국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가 다 내려놓고 나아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크리소스톰이라고 하는 분이 무엇보다 영혼을 갖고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 앞에 가지고 갈 때 가지고 갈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영혼밖에 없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필요한 것이기는 하지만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우리 영혼입니다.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축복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는 생명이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로마서를 보게 되면 주님께서 택하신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길이 예비되어 있었다. 구원의 날을 우리에게 줄이셨다. 오늘 말씀도 보게 되면 어, 구원의 날을 줄이셨다. 하나님의 이 땅에 패역한 자들을 위해서 환난을 주시지만 하나님의 사람을 기억하면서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독생자도 아끼지 않는 긍휼과 사랑을 베푸시는, 우리를 그렇게까지 사랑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그 사랑을 우리는 꼭 깨닫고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사랑하시는 만큼이나 우리의 삶을 보호해 줄 것이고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서에 나온 말세에 관한 말씀을 보게 되면 좀 뭔가 우리 마음 안에 세상을 두려워하는 그런 어떤 두려움, 마귀가 틈타는 두려움이 아니라 하늘의 두려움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있고 구원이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 세상에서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우리 언제나 거룩과 경건의 삶을 지켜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두려움이라고 그러니까 부정적으로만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우리 신앙을 더 견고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두려워하면서도 더 가까이 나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깨닫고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에 보답하는 그런 거룩한 인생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중에 거짓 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 즉 이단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십이 절입니다. 이십이 절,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행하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을 미혹하려 하리라. 할 수만 있으면, 이 말에 조심해야 됩니다. 그들은 할 수만 있다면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아, 이단들도 최선을 다합니다. 왜 최선을 다합니까? 우리를 미혹하게 하기 위해서. 그런데 사람들은요, 자기가 그렇게 열심히 못하니까 최선을 다하는 사람들이 그 모양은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을 들어주기도 하고 거기로 넘어가기도 하는데, 사실은 그, 그들이 최선을 다하는 것은요, 우리를 망가뜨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라고 하는 사실, 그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속지 않는 영적인 분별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중요한 거죠. 어, 이단들이 얼마나 자신들의 교리를 선포하고 사람들을 끌어들이는데 열심인지 모릅니다. 정말 그들의 열심은 우리가 본받을 필요가 있어요. 내용은 본받을 필요가 없어요. 속아 넘어가면 안 되지만 겉으로 드러나는 뭐 열심은 우리가 좀 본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방향이 너무너무 잘못됐고 내용이 잘못되었습니다. 오늘 분명히 말합니다. 거짓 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모두가 자기들이 예수라고 말하는 교주들, 과연 그 사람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이 진짜 예수로 생각을 하고 따른다는 것인데, 뭐 그들 중에 다 자기들끼리 한번 모여서 경쟁을 한번 시켜봤으면 좋겠어요. 누가 예수가 맞는지 자기들끼리. 그러면 확연하게 드러날 거 아니겠습니까? 왜 그런 생각을 못하나 몰라요. 예. 참 이상한 건 자기들끼리 예수라고 생각해서 그런지요, 자기들끼리는 또 이 유혹을 안 합니다. 교회에 있는 기성세대, 우리 기성신자들을 유혹하지 절대 자기들끼리는요, 우리가 옳다 그러다라고 하는 걸 주장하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가짜들은요, 자기들끼리 분쟁을 하면 다 들통나기 때문에 분쟁하지 않아요. 힘을 모으지. 그러니까 너는 거기서 예수해라, 나는 여기서 예수할게. 그러고 나서 영역을 침범하지 않는 겁니다. 영역을 침범해서 미혹해야 될 사람 어디 있는 거예요? 진짜 여기 있는 거예요. 진짜인 거예요. 가짜는 진짜를 미혹하기 위해서 자기들끼리 담합을 합니다. 그게 가짜인 거예요. 열심을 보면서 좋아 보여서 넘어가는 그런 어리석은 그런 우리가 되지 않아서, 않기 위해서는 영적으로 예민해야 됩니다. 가짜를 가지고도 이 자신이 어, 무, 어, 무엇을 전할까, 그렇게 어, 저들이 그 열심히 전하는 걸 보면서 우리는요, 어, 진짜를 가지고도 무엇을 전할까라고 걱정을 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뭔가 이게 모순된 그런 모습 아니겠습니까?
어, 생명을 전하는 일, 우리도 어떤 어, 이 두려움, 전하는 거에 대한 그런 두려움에서 좀 벗어나서 생명을 전하는 그런 모습이 삶의 모습이 되고, 또 입술을 열어서 가능하다면 전도할 수 있는 그런 데까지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미혹하게 한다. 최선을 다하고, 그리고 또 두 번째 이적과 큰 기사가 일어납니다. 이단이라고 해서 기사가 일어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귀신도 신이기 때문에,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런 기적과 이사, 그리고 또 표적을 일으킵니다. 초자연적인 그런 어떤 이 존재이기 때문에 그도 자연을 뛰어넘는 그런 일들도 행할 수가 있다. 그러나 우리가 속지 말아야 될 것은 그런 현상들이 교회에서도 마찬가지고요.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현상을 우리에게 축복으로 내려줄 줄, 줄 수도 있지만 현상 자체가 진리가 아닙니다. 진리가 만들어내는 것이 현상이지 현상 자체가 진리가 아닙니다. 환경이 좋아진다고 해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다, 그렇게 말할 수가 없습니다. 어, 물론 하나님은 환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분이긴 하지만, 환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기도 하지만 그것을 넘어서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들을 수 있는 영적인 예민함과 세밀한 그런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영적인 귀를 열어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정말 주목해야 될 것은 어, 이 환경이 좋아져서 축복받았다라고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십자가를 주목해야 됩니다. 우리에게는 십자가가 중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열매로 내가 너희를 알아보겠다라고 했는데 이단은 열매가 잘못돼요. 결국은 다 망가집니다. 가정도 망가지고 이단이 제대로 끝까지 뭔가 회복시키는 것이 없습니다. 몽땅 다 망가뜨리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열매로 그들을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통찰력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이십삼 절, 너희는 삼가라. 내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노라. 성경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단에 대해서 미리 말씀하신 부분을 주목하라 라고 하는 말씀인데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미리 말씀해 주셨고 너희는 삼가라, 속지 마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눈을 크게 뜨고 어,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살펴라 라고 하는 말로 하고 있습니다. 직시하라. 이것도 분별의 뜻을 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똑바로 보아라 라고 하는 겁니다.
잘못된 것을 구별하기 위해서는 좀 정확하게 살펴야 됩니다. 어느 한 군데가 가짜를 말해주는 그런 것이에요. 진짜는 다 표시가 납니다. 야구에서 투수가, 타자는 투수가 던지는 공을 끝까지 보고 있다가 공을 치는 그런 습관을 들여야 되는데, 공이 워낙 빠르니까 말이에요, 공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공을 끝까지 보는 자가 자, 어, 이 실력 있는 사람입니다. 어떤 것이든 그래요. 끝까지 보고 주목하고 살피는 자가 속지 않는 겁니다. 이 시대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우리는 유심히 살펴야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저 시대가 그렇게 흘러가니까 우리도 같이 흘러가는 게 맞지 않느냐라고 하는 생각보다 그 가운데서 유심히 시대의 흐름을 살펴서 거스릴 것은 거스릴 줄 아는 그런 용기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그 모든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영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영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영적인 분별력과 통찰력이 없으면 이 시대에 잘못된 문화에 휩쓸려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서 합리화시킵니다. 시대가 그러니까 나도 어쩔 수 없었다. 여러분, 어쩔 수 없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극복할 수 있습니다. 대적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막아설 수 있습니다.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신문을 보거나 인터넷을 사용할 때 그냥 보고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분별하고 구별하여 바르게 생각하고 바르게 생명을 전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십육 절 이십칠 절입니다. 이십육 절 이십칠 절, 그때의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리라. 또 그때에 그가 천사들을 보내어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땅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인자, 다니엘 칠 장에서 예언한 인자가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런 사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날 주님께서는 구름을 타고 오시고 또 천사의 나팔 소리를 들으면서 영광 중에 주님이 나타나시는데, 우리는 그날을 우리 마음에 기대하면서 예배자의 모습으로 역사의 주인 되시고 내 인생의 주권자, 주권자 되시는 주님을 마음으로 영접하셔야 됩니다. 시대가 힘들고 어려운 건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믿음을 저버리면 안 됩니다. 예수님을 내 마음에서 이렇게 멀리 어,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멀어지면 안 됩니다. 그럴수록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믿음의 사람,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바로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